부모가 노력하지 않으면 자식은 변하지 않아. 단장지혜라는 말이 있습니다. 자식 잃은 어미의 고통은 창자가 끊어지는 고통과 같다. 살면서 누구나 실수는 해. 근데 신우야, 진짜 중요한 건 그 다음이야. 그 다음들이 모여서 강신우란 사람이 되는 거거든.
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마침표보다 쉼표다. 그러니 초조해할 필요가 없다. 누구나 실수는 한다. 그렇다고 그 실수가 곧 실패는 아니다. 언제든 다시 시작하면 된다.